안녕하세요.
여리여리입니다. 오랜만에 반갑게 만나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어, 지그재그 어플을 우리 한번 탐색?
음. 네.
어, 서치하는 거를 한번 찾아보기로 할 거예요.
이제 저희 아까 쇼핑할 때 유용하다고 했던 어플 지그재그 여기 보니까 검색하는 기능이 좋대요.
음,
필터도 되고 뭐 체크, 플라워 이렇게도 되고 그리고 또 밑에 보니까 그리고 이제 에디터가 핫한 아이템 픽해주는 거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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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몇천 개의 쇼핑몰을 한곳에서 다 볼 수 있으니까 쇼핑몰 만져 돌아다니지 않고 한 번에 보기, 한 번에 쇼핑하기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어, 그거 진짜 좋아요. 음. 맞아, 맞아.
피, 나는 필터링에 들어가서 우선은 의류랑 옷을 제일 많이 보니까 그래서 한 이십 대 초반과 이십 대 중반 나이를 클릭을 해서 스타일은 어떤 게 좋니?
네. 음. 음. 음.
음, 나는 심플 베이직.
언니 원하시는 거 먼저 해요. 오케이.
너는?
심플 베이직.
응.
저는 아, 헐리우드 스타일.
<laughs> 엄청 귀엽다니.
<laughs>
헐리우드 스타일? 그러면 나는 러블리.
좀 상콤하게 캠퍼스로.
응. 캠퍼스로. 아, 이제 개강룩이니까 어, 완전 필요하지.
음.
그렇게 해서 로맨틱까지.
어, 로맨틱.
어, 어 이제 화이, 화이트데이도 있고 이러니까 어, 원피스 같은 거 찾기 되게 좋아.
아.
도트 원피스를 쳐볼게.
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한 것 같다.
응,
왔다 갔다 하기 얼마나 불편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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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쇼핑몰에 기장도 보고, 이 쇼핑몰 기장 보고, 이 가격 보고, 또 와서 또 가격 보고.
근데 내가 샀는데 다른 데서 더 싸게 팔아. 그러면 완전 억울하니까 조금 이렇게 쇼핑하기에 조금 완전 체계적으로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우선은 딱 봤더니 롱 기장부터 미니한 기장까지 다 나오네, 한 번에.
음. 음. 음, 다 모여있네.
어. 나는 이렇게 약간 심플하면서 롱. 내 두꺼운 종아리를 가려줄 수 있는 <laughs> 어? 사시사철 다 입을 수 있는 요, 요게 좋은데 어 그러면 같은 제품인데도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이다.
어, 음.
완전 신기하다.
비슷한 상품들을 모아서 볼 수 있구나.
응, 응. 어, 보니까 가격대. 이거 다 되네.
오.
다 되네. 다 되네. 어.
아, 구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난 이거 지금 처음 알았네. 엄청 좋다.
어, 저도요. 어, 이거 좋네.
어, 이렇게 해서 가격으로 보통 원피스는 한 만 오천 원에서, 그치? 만 오천 원 선에서 한 사만 원대까지?
음.
고가 라인 한 사만 원대까지면은 어, 살 수 있을 것 같고 색상도 어,
오.
다 할 수 있네. 어, 블링 블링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하면 진짜 좋.
오. 음.
어, 그렇게 추렸는데도 오백팔십일 개래.
오.
언제 모았는 거야?
지금 제가 모아보기로 들어갔잖아요.
음. 어.
원래 대부분 쇼핑몰들은 이렇게 아우터, 상의, 바지 이렇게 돼 있어서 바지 하나만 볼라 해도 종류가 몇 개야 이렇게 다 나누고 다 봐야 되고 하루 종일 바지만 봐야 되고 똑같은 바지인 것 같은데 계속 봐야 되잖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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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귀찮아, 귀찮아.
음, 근데 이 집이 좋은 게 아까 그 에디터가 픽을 해준다고 달콤한 발렌타인, 뭐 소금과 설탕 이렇게 들어가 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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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과 설탕은 뭐야? 응.
음, 아 뉴트럴 컬러들의 상품들이 주로 이루어져 있는.
음. 음.
근데 이게 왜 소금과 설탕일까?
나 왜 머리가 나쁜가 봐. 이해가 안 돼.
어, 그러게요.
어. 어.
패션에 왜, 아! 패션에 간을 해준다고. 업그레이드를 시켜준다고.
아!
그런 건가 같아요. 약간 감성.
난 달달하게 입을란다.
음.
<laughs> 어.
아, 그럼 저는 조금 짠맛으로.
어. 응.
아, 요렇게.
아.
아, 만약 컬러들이 다 보면 차분하게 이렇게 돼 있네.
어. 어. 아, 근데 보기 되게 편하다.
음.
어.
그래서 참 픽을 잘해주셨네요.
응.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끌리는 게 엄마의 청바지라고.
응. 응. <gasps> 나 엄마 청바지 완전 좋아해.
음.
어? 진짜, 어? 하비들한테는 짱인 것 같아.
예, 맞아요.
응.
하비단테 짱인.
응.
그리고 요즘은 한때는 이게 유행인 것 같았는데 요즘은 모두가 다 그냥 유행이 아닌 원래 패션이었던 것처럼 다들 입으니까.
응. 응. 맞아. 기장도 되게 발등을 덮기도 하고 부드럽도 하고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도 있고 되게 각양각색인 것 같긴 해.
음, 맞아, 맞아. 아, 그럼 이렇게 홈웨어 이렇게 카테고리 돼 있고.
음.
아, 정리 진짜 잘 돼 있다, 근데.
음. 아, 홈웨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우리 지난번에 했던 그 홈웨어, 홈웨어도 진짜 좋더라고.
음, 네. 지우편.
어.
여러분 지우편을 확인 봐주세요.
응. 꼭 봐주세요. 응.
자, 요렇게 카테고리별로 정리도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이렇게 보잖아요, 앞에서.
응. 응, 응.
그러면 마치 인스타처럼 좋아요를 눌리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응. 응.
손가락을 화면 위에 또잉 하면 이 상품에 추가.
응. 아, 장바구니 같이?
또잉. 음. 그냥 인스타 좋아요 눌리는 것처럼 그냥 꾹 눌러만 주면 추가.
찜, 찜 리스트? 음. 응, 응.
그러면 내 상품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응.
비키니로 옵션 선택했는데 비키니 파는 쇼핑몰들이 이렇게 이제 나와요.
응. 응.
일반 여성 쇼핑몰에서 파는 것보다 주로 비키니를 파는, 음, 곳이 쇼핑몰 랭킹에 나오네요.
음. 아, 전문 쇼핑몰? 음. 그래, 이런 전문 쇼핑몰들은 보통 이렇게 수영복만 팔고 비키니만 파니까 사시사철 파니까 품절도 없고, 어, 신상도 계속 올라오니까 겨울에도 올라오니까 진짜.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이거를 클릭 동의만 해놓으면 기-, 지그재그에 등록했었던 주소랑 핸드폰 번호가 이렇게 뜨니까 그냥 아무 쇼핑몰이나 천 개가 넘는 쇼핑몰 어디를 들어가서 쇼핑을 하든지 어, 그냥 비밀번호만 하나 넣어놓고 아이디 중복 확인만 한번 해주면 끝이네.
음, 아, 음, 음,
지그재그 바로 밑에 어플이 쇼핑 어플이 엄청 많더라고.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어, 브랜디 어플은 진짜 이십 대 애들이 너무 쇼핑하기 편하게 잘 돼 있는 거.
브랜디. 음, 음.
거기다가 무료 배송?
어, 맞아, 맞아. 다음 주에는 이 브랜디를 보는 걸로 저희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응. 응. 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